반갑습니다. 한입니다. 오늘은 티스토리에서 구글 애드센스와 관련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자주 하는 질문 top four 네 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들을 제가 조금 간추려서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애드센스 광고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어, 애드센스 승인 신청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애드센스 승인 신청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셋업 설정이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대로 애드센스 승인 신청을 하고 광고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부터 제대로 해야만 애드센스 광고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현상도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첫 번째 애드센스 승인 신청 방법과 두 번째 수동 광고 삽입 방법, 세 번째 애드센스 광고가 나오지 않는 뭐 이유나 해결 방법 등에 대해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티스토리에 대해서 글을 쓰면서 h태그 설정하는 방법까지 이 네 가지를 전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글 애드센스 신청 방법입니다. 구글 애드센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사이트 추가를 합니다. 본인의 티스토리 주소를 추가하고 나면 애드센스 준비 중이라는 멘트가 보이실 겁니다. 애드센스 사이트를 추가하고 나면 애드센스 연결하기 위해서 티스토리 닷컴을 애드센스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티스토리상에서 셋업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멘트가 뜰 겁니다. 이때 검토 요청을 바로 하셔도 되고 티스토리 셋업을 하고 난 뒤에 검토 요청을 하셔도 됩니다. 검토 요청을 바로 누르신 다음에 티스토리 관리, 수익, 구글 애드센스 연동하기가 바로 티스토리 셋업입니다. 어, 예전에는 이걸 안 해도 상관이 없었지만 지금은 수익에서 구글 애드센스를 반드시 연동을 해야지만 티스토리 셋업이 완료가 됩니다. 티스토리 셋업을 완료하고 난 뒤에 자동 광고만 사용하실 분들은 모든 사이트 수정, 광고 설정 미리 보기에서 자동 광고 설정만 하시면 다른 부분은 더 이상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동 광고와 수동 광고를 동시에 섞어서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작업이 필요합니다. 수동 광고와 자동 광고를 동시에 하실 분들은 티스토리 관리 에이치티엠엘 코드에 애드센스 퍼코드를 헤더와 헤드 사이에 한 번 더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코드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헤드와 헤드 태그 사이에 애드센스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수 있는 퍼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퍼코드를 복사해서 에이치티엠엘 편집에 들어가서 헤드와 헤드 사이에 애드센스 퍼코드를 삽입하면 수동 광고와 자동 광고를 동시에 하시는 분들도 애드센스 광고를 제대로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
티스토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포스트 스킨으로 아마 지정이 되어 있을 건데, 처음 시작할 때 스킨을 변경하셔야 되고 블로그 이름, 닉네임, 설명 등도 최초의 설정을 제대로 해주시고 블로그 주소를 문자로 할지 숫자로 할지도 최초의 설정을 해주시는 것이 낫습니다. 구글 애널리틱스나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에 검색 반영 요청을 하신 경우에 이렇게 중간에 만약에 스킨 변경이나 이런 것들을 바꾸게 되면 좀 많은 문제점 요소가 발생하니 티스토리를 처음 하실 때 최대한 스킨이나 이런 모든 것들 기본적인 거는 미리 확실하게 설정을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동 광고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 광고만 하실 분들은 자동 광고만 설정을 하시면 다른 거는 안 해도 굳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동 광고와 수동 광고를 섞어서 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는 대로 하시면 광고가 나오는데 무리 없게 적용이 되실 겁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수동 광고, 자동 광고 동시 적용 일 편과 이 편에 걸친 영상 설명이 있습니다. 수동 광고, 자동 광고를 제대로 넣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 이 영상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동 광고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애드센스 광고 수정에 들어갑니다. 광고 설정 미리 보기에서 자동 광고를 우선 설정합니다. 그리고 기존 광고 단위 최적화는 해제를 합니다. 그 다음으로 광고 형식에서 본문 광고에 들어갈 내용은 전부 다 체크 해제를 합니다. 인페이지 광고도 체크 해제를 하고 자동으로 멀티플렉스 광고도 체크 해제가 됩니다. 나머지 앵커 광고와 모바일 전면 광고는 자동 광고에서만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을 하고 사이트 적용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티스토리 관리에 들어옵니다. 티스토리 관리, 수익, 애드센스 관리에 들어가서 본문 광고와 관련된 것은 전부 다 체크 해제를 합니다. 본문 상단도 체크 해제를 하고 본문 중간도 체크 해제를 하고 본문 하단도 체크 해제를 합니다. 전체 자동 광고는 ON으로 체크를 하고 여기 보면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수정을 누르게 되시면 전체 자동 광고 페이지 설정에서 블로그 홈과 글 목록만 놔두고 글 본문은 체크 해제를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애드센스 수동 광고와 자동 광고를 동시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글 애드센스와 티스토리에서 수동 광고와 자동 광고를 동시에 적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세팅을 하였고, 애드센스 승인을 받고 난 뒤에는 애드센스 광고, 신규 광고 단위 만들기로 들어가서 애드센스 승인을 받고 난 뒤에는 뭐 디스플레이 광고라든지 인피드 광고라든지 멀티플렉스 광고 같은 이런 광고를 신규 광고 단위 만들기를 통해서 광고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광고는 기존 광고 단위 코드 가져오기를 통해서 광고를 확인할 수가 있고 광고 코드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 펍 코드를 이미 한번 넣었기 때문에 본문에 광고를 넣을 때 매번 위에 있는 펍 코드 부분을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헤드와 헤드 사이에 이미 한 번만 입력하면 본문에 광고를 넣을 때 매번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티스토리와 구글 애드센스 기본적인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번에는 티스토리 글쓰기에서 실제 글을 어떻게 작성하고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내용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제목에 티스토리 구글 애드센스 관련 자주 하는 질문, 그리고 에이치 원 태그 지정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제목 부분은 에이치 원 태그가 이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성을 했는데, 제목에는 이렇게 괄호 같은 것이나 뭐 점, 점, 뭐 특수문자, 당연히 슬래시, 특수문자 자체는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괄호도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 티스토리에서 뭐 문자 주소를 할 건지 숫자 주소를 할 건지도 뭐 정하시면 되지만, 문자 주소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간략하게 내용을 짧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목은 최대한 짧게 핵심 키워드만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문장 내용은 description 형태로 작성을 합니다. 티스토리 포스팅을 하고 난 뒤에 광고가 나오지 않고 애드센스 설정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애드센스 승인 신청 방법, 수동 광고 삽입 방법, 애드센스 광고 안 나옴 해결 방법, h태그 설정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첫 문장까지가 description 공백 포함해서 백이십오 자 정도가 되고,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공백을 제외하면 구십칠 자 정도 됩니다. 여기까지 작성을 하게 되면 두 줄에서 삼분의 일 지점까지입니다. 대부분 티스토리는 이 지점까지가 공백 제외 백이십오 자 이내입니다. description을 작성하실 때 한 줄 정도는 기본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만약에 최대로 넘는다면 두 줄에 삼분의 일 지점까지만 작성을 하시면 딱 백이십오 자까지 작성이 되는 것입니다. 백이십오 자가 넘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인식을 갖다가 이렇게 인식을 한다거나 어떤 부분이 첫 문장 인식할지는 모르겠지만, 구글은 대부분 첫 번째 문장 뭐 두 줄 이내를 description으로 인식을 하게 되고, 네이버나 다음은 대중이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첫 문장에 description 형태로 다 대표 썸네일과 같이 메인에 나타나게 됩니다. h태그를 설정을 할 때는 미리 예시를 제가 지금 적어놨는데, 에이치 원 같은 경우에는 티스토리 포스팅 제목으로 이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 투 태그는 제목 일이 되고 일, 이, 삼 형태로 뭐 작성을 하셔도 되고, 에이치 쓰리는 제목이 이런 식으로 일 갈로 뭐 이런 식으로 일 다시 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셔도 되고, 제목 삼, 뭐 갈로 일 닫고 뭐 가나다 뭐 점 이런 샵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본인 나름대로의 h태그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기만의 h태그 설정 방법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야지만 글을 많이 쓴다거나 할 때 최초에 목차를 작성할 때 헷갈리지 않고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에이치 원 태그는 포스팅 제목이기 때문에 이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글에 노출하기 위해서는 에이치 투 태그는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에이치 투 태그는 첫 번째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에이치 쓰리와 에이치 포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포스팅 내에 에이치 투는 메뉴의 첫 번째에 반드시 하나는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목차 자동 서식을 적용했습니다. 어, 더보기에 서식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목차 서식이 자동으로 저는 설정을 해놨습니다. 제목 일 에이치 투, 제목 이 에이치 쓰리, 뭐 제목 삼 에이치 포 태그 이런 식으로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 밑에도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만 저는 자동으로 나오게 자동 목차 서식이 적용되어 있고, 실제 미리 보기에서 발행을 하면 목차 서식이 자동 적용되어 있어서 누르면 바로바로 넘어가는 형태로 자동 목차 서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동 목차 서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코드가 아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검색을 하시면 정말 많은 내용이 나와 있고 블로그마다 적용 방법이 다 틀립니다. 본인의 블로그가 포스트 스킨인지 북클럽 스킨인지 샵 원인지에 따라서 다 적용하는 코드가 틀리고 에이치티엠엘에도 넣어줘야 되고 씨에스에스 코드에도 넣어줘야 되고 여러 가지로 몇 가지 넣을 게 있기 때문에 훌륭하신 분들이 잘 만든 코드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자동 목차 서식을 적용되는 그런 코드들을 검색해서 찾으셔서 본인의 블로그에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애드센스 승인 신청 방법을 제목 일 에이치 투 태그로 정했고 일 다시 일 티스토리 셋업을 제목 이 에이치 쓰리 태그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 다시 제목 이도 에이치 쓰리 태그가 되고 그 하부에 들어가는 내용이 있다면 제목 삼 에이치 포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직접 에이치 포 이렇게 제목 삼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시면 되고, 이런 방법으로 H 태그를 지정하셔서 글을 쓰시면 됩니다. 수동광고 삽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동광고를 삽입하기 전에 광고를 삽입할 때 어떻게 광고를 삽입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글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쭉 있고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이 있고 뭐 글, 사진이 있을 수도 있고 사진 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본인의 쓰는 스타일마다 다 틀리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글에 대한 내용이 있고 사진이 있으면 이 사이에 광고를 배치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 안에 앵커 텍스트를 활용해서 그 부분과 부분 사이에 광고를 배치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첫 문장이고 이 포스팅 내에서 약 삼십 퍼센트의 위치가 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 위치에서 첫 번째 광고를 넣을 때 광고 일일일이라고 표시를 해둡니다. 앵커 텍스트를 적용을 하면 되는데 광고 코드 삽입 에이치티엠엘 예시라고 이렇게 내용을 적고 블럭을 한 다음에 상단에 링크 삽입 수정에 들어가서 이동할 앵커 텍스트를 입력하고 광고 코드 삽입 에이치티엠엘 예시라고 대체 텍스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새 창에서 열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앵커 텍스트를 적용해서 놓고 그 밑부분에 광고를 넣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배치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광고를 가장 적절하게 배치할 수 있는 세 가지 포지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떠한 주제에 대한 제목, 내용이 있고 그 밑으로 그 제목 및 내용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그 다음으로 앵커 텍스트를 적용해서 내부 링크나 외부 링크로 이동시킬 예시 내용을 코드를 집어넣은 다음에 그림과 글자 사이에 광고를 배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외부 링크로 앵커 텍스트를 작성했지만 굳이 앵커 텍스트를 외부 링크 적용 방식으로 꼭 하실 필요는 없고, 더보기, 플러그인, 이전 발행글 넣기를 통해서 본인이 이미 작성한 비슷한 내용이 있으시면 내부 링크 적용 방식으로 앵커 텍스트 적용도 가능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첫 번째 광고를 광고 일일일이라고 적고 글을 쭉 쓰고 난 뒤에 아, 이 부분에도 광고 이이이라고 적고 두 번째 광고, 뭐 세 번째 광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적어서 이건 실제 나오는 광고를 제가 이미지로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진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제로 붙여넣었고, 광고를 이 식으로 배치를 다 하고 나면 포스팅을 최종적으로 다 끝내고 난 뒤에 광고 삽입을 하셔야 됩니다. 광고 일일일 그리고 광고 이, 광고 삼 부분에 배치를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신규 광고 만들기에서 디스플레이 광고로 본인만의 광고 코드를 만드셨을 겁니다. 포 코드가 들어가 있고 슬롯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본인만의 광고 코드를 집어넣을 때 이 부분을 복사해서 본문에 수동 광고를 넣으실 분 같은 경우에는 ins class 이 부분부터 스크립트까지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되는데 주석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각자 형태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다만 디비전 코드를 이렇게 division align equal center 그리고 슬래시 디비전으로 마감을 해주시고 ins class와 스크립트, 실제 광고 퍼 코드에 있는 부분에 위와 아래에 디비전 코드를 넣어주시면 포스팅을 수정할 때 다시 발행을 해도 광고가 깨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디비전 코드로 어, 스크립트 코드를 묶은 다음에 이 부분을 전체 복사를 하고 실제 광고를 넣을 곳을 찾기 위해서 기본 모드가 아닌 에이치티엠엘 모드로 들어가서 광고 일 부분을 찾습니다. 에이치티엠엘 모드로 들어가서 광고 일일일, 광고 이이이, 그리고 광고 삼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에 아까 복사한 구글 애드센스 퍼 코드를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사항은 디비전 코드로 묶어놓은 광고 코드 같은 경우에는 광고 일일일 부분에 내용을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P와 P 사이 전체를 삭제를 하고 이렇게 집어넣어야지만 어, 광고 코드가 깨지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광고 일 부분에 어, 디비전 코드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P 코드 빨간색이 뜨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P 코드 빨간색이 뜨면 에러 코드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안 됩니다. 디비전 코드가 만약에 없다면 디비전 코드를 이렇게 삭제를 해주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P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광고를 넣으실 때 디비전 코드가 있는 경우에는 전체를 삭제를 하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광고 삼삼삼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다 지우고 디비전 코드가 있다면 전부 다 삭제를 한 상태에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정상적으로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를 발행할 때 지금 현재 광고 코드를 에이치티엠엘 모드에서 다 넣었습니다. 다시 기본 모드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기본 모드로 돌아가시면 광고가 깨지는 현상도 발생을 하고, 물론 디비전 코드를 넣어 놓으면 상관은 없긴 하지만 티스토리가 그렇게 안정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포스팅 내용을 다 작성하고 에이치티엠엘에서 광고 코드까지 전부 다 넣고 난 다음에 기본 모드로 돌아가지 마시고 에이치티엠엘 모드에서 완료를 누르고 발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기본 모드로 돌아가서 실제로 광고 코드가 스크립트 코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부분이 실제 광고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광고가 나오고, 앞서 제가 설명드린 티스토리와 구글 애드센스 초기 설정 방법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광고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본인이 뭔가 안에 내용 부분이나 뭐 복사 붙여넣기나 코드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라고, 포스팅을 하고 난 뒤에 광고가 잘 안 나온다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애드센스 광고를 삽입하고 포스팅을 발행하고 난 직후에는 바로 광고 확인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보통은 십 분 정도 지난 뒤에 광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광고는 기본적으로 피씨에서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모바일 스마트폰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본인 티스토리 주소를 모바일에서 바로가기 아이콘을 추가한다거나 구글 모바일 사이트에 접속해서 애드센스 광고를 확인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다음과 네이버 모바일 사이트 뭐 바로가기 아이콘을 해서 애드센스 광고 확인을 해도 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음과 네이버는 좀 느린 편이고 가장 빠른 것이 구글 모바일 사이트에 접속해서 애드센스 광고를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구글 애드센스 광고 승인을 받고 처음 시작한 사람은 대부분 조회수가 없습니다. 조회수가 없는 포스팅에는 구글 애드센스 광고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조회수가 많은 포스팅에서 광고가 제대로 나온다면 애드센스 광고 송출에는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광고는 나는 보이지만 상대방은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상대방은 보이지만 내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크롬, 윈도우, 엣지, 웨일 등 인터넷 환경 설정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으며 나 자신이 최적 설정을 한다고 해도 피씨에서의 환경 설정 차이 때문에 모바일에서의 인터넷 설정 및 속도 차이 등에 따라서 그 보여지는 방식이 천차만별입니다. 모바일에서는 잘 보이는데 피씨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다는 분도 많습니다. 역시도 마찬가지로 모바일에서 잘 보이고 피씨에서는 안 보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모바일에서 제대로 나온다면 피씨에서 안 나온다는 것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광고는 기본적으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요소의 대상은 아닙니다. 광고를 확인하실 때 가장 정확한 방법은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포스팅을 찾아서 확인하시거나 또는 검색 사이트에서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키워드로 확인해서 광고가 제대로 나온다면 애드센스 광고 노출에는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은 애드센스 승인 신청 방법, 수동광고 삽입 방법, 애드센스 광고 안 나옴 해결 방법, h태그 설정 방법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티스토리에서 수익을 많이 얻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스킬적인 요소를 많이 추구하고 보여주기식 내용보다는 실제 제목과 맞는 글에 대한 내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만이 가진 정보를 제대로 된 글을 써서 사람들에게 제공해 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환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